지금 회사 가치가 일조 이천. 와, 나 이만큼 벌 줄은 진짜 꿈에도 못 꿨어. 나 내 소유의 차량이 몇 대인지 한번 세보자. 와, 마흔 대 실화입니까? 한정차 마흔 대라. 지금 회사 가치가 일조 이천. 와, 나 이만큼 벌 줄은 진짜 꿈에도 못 꿨어. 갖고 있는 전 재산이 일조 이천억에 일단은 갖고 있는 자산만 갖고 계산해 봅시다. 한정 차량 사십 대, 매매단지 회사, 북부집. 아, 안돼!
No!
페라딧 백구십오억 을 다 하면 전재산인데 이걸 이제 환산을 해봅시다. 한정 차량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백억에 곱하기 사십을 할게요. 그러면은 팔천억. 회사는 우리가 그때 사천오백억에 인수했으니까 북부집은 이천억에, 남부집은 제가 이천오백억에 주고 샀습니다. 회사 업무 세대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억을 주고 샀기 때문에 육백억에, 회사 법인 계좌가 지금 일조 이천 있었죠. 이거를 이제 계산 좀 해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은 이조 구천구백육십육억. 맞네. 전재산이 대략 다 계산 때려보면은 이조 구천구백육십육억 정도 나오네요.
Oh my god!
음, 많아. <laughs> 대충 계산했을 때 저 정도 나옵니다.